점수 잡는 Hackers.
자, K 소리 나는 카키쿠케코 보실게요. 자, 오른쪽에 지금 한자 보이시나요? 힘력자. 힘이 솟는 한자인데요. 우리 힘을 좀 받을 때 여러분들 뭐 드세요? 삼계탕, 장어, 보쌈, 족발 어떻게 좀 이상하게 가요, 음식이? 네, 그쵸. 뭐 어떤 분들은 또 알코올을 들이키시면은 힘이 난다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. 자, 힘이 솟는 내가 좋아하는 무언가를 먹었을 때 또는 마셨을 때 어떤 반응, 리액션이 나나요? 카 소리가 나거든요. 그 힘이 솟는 카를 기억을 하셔서 히라가나 카를 저랑 같이 써보실 거예요. 자, 여러분들도 펜 준비하시고요. 또는 손가락 준비하셔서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할게요. 자, 하나, 둘, 점까지요. 셋. 요게 카입니다. 뭐라고요? 카예요. 자, 한 번만 다시 한번 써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이게 뭐다? 히라가나 카. 히라가나 카는 점이 있는데요. 가타카나 삼 강에서 우리 할 때는 점이 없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라는 거 익혀봤고요. 두 번째 글씨입니다. 자, 오른쪽에 지금 열쇠를 지금 따고 싶어서 막, 그쵸? 우리 열쇠 또는 뭐 영어로 하면 키가 되겠죠? 키 모양을 기억을 하셔서 히라가나를 좀 써볼 건데, 자, 열쇠를 열 때 여기 오른쪽에 키, 열쇠 모양 키를 가지고 와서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할 거예요. 근데 키는 쓰는 방법이 글씨체에 따라서 두 가지가 있거든요. 우선 저희 지금 보이는 대로, 화면 보이는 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 하나, 둘, 연결해서 바로 쓰는 키. 요게 첫 번째가 있어요. 따라오셨어요? 한 번 더 써볼까요? 하나, 둘, 셋, 요렇게 쓰는 게 키. 그쵸? 그런데 글씨체에 따라서 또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요. 비슷합니다. 하나, 둘까지 똑같아요. 셋까지도 똑같은데 여기서 살짝 빼요. 떼고 요렇게 쓰는 키도 글씨체에 따라서는 보이실 겁니다. 음, 그렇게 두 가지 중에서 편한 걸로 여러분들이 쓰시면 돼요. 자, 키는 포인트가 두 개 있는 건 변하지 않아요. 글씨체가 바뀌어도 그것만 조심해 주세요. 자, 그 다음 단어는 오른쪽에 있는 뭐? 방석 또는 쿠션입니다. 음. 자, 쿠션에서 왼쪽 있는 각도를 따와서 쿠를 한번 써볼 건데요. 보이는 그대로 한 번에 씁니다. 어떻게? 한 번에 이렇게 쿠를 쓰시면 돼요. 어렵지 않죠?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쿠 기억을 해주세요. 쿠션. 자, 네 번째.
알파벳 K가 보이시나요? 음. 자, 이제 K를 이렇게 K로 바꾸는, 자, 쓰리디로 여러분들 상상을 하셔야 돼요. 왼쪽은 그대로 있는데요. 요 오른쪽 K가 가로로 내려오고요. 그리고 요 대각선이 쭉 올라가서 히라가나 K를 만들었습니다. 억지 같아요. 그래도 기억은 나실 거예요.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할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쓰는 K입니다. 히라가나 K, 알파벳 K에서 따왔어요. 한 번 더, 모이치도 써보도록 할까요? 하나, 둘, 셋. 좋아요. 그 다음 글자 코입니다. 자, 우리 카키쿠케코 마지막 글자인데요. 오른쪽에 귀여운 코끼리 그림 보이시나요? 자, 우리 좀 덩치가 큰 코끼리는 위와 아래를 좀 연결해서 이렇게 코 모양을 기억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포인트는 왼쪽에 코끼리 코가 있죠? 그래서 히라가나 동글동글하게 쓴다고 해서 한번 같이 써보실 거예요. 하나, 그쵸? 약간 좀 동글동글해요. 그리고 너무 위로 올라오지 않으셔도 돼요. 그냥 코에서 왔다라고 해서 요 정도? 음, 요 정도 코. 다시 한번 써볼까요? 하나, 둘, 요렇게 둥글둥글한 코였습니다. 코끼리 코. 자, 지금까지 배웠던 단어들을 가지고요. 단어 연습 한 번 더 들어갈게요. 우리 과일 중에, 과일 중에 감 있죠? 저 감 참 좋아하는데요. 감이라는 단어를 카, 히라가나로 이렇게 써요. 어, 정답 얘기할 뻔했어요. 자, 카로 시작해요. 그쵸? 우리 카, 힘 솟는 카였었죠? 카로 시작하는 감 어떻게 읽을까요? 카, 그렇죠. 열쇠 키 모양이었었잖아요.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카키. 모이치도 한 번 더요. 카키. 그렇죠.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카키. 그렇죠. 자, 두 번째는 여행 갈 때 우리 물론 여권이 필요한, 여권을 가지고 여행을 가는 나라라면 꼭 들리는 이곳이에요. 공항이죠. 자, 공항 어떻게 읽을까요? 쿠션 모양, 그렇죠? 그리고 한글 우 모양, 코끼리 방금 전에 봤던 모양, 그리고 하나 더 복습했죠. 그렇죠? 똑같네요. 그럼 어떻게 읽을까요? 쿠우, 코우라고 읽겠죠? 같이 한번 읽어볼 건데, 자, 저희가 일본어에는요, 길게 발음하는 장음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근데 장음을 여기서 설명할 건 아닌데 단어가 나왔으니까 쿠우 이렇게 한 번 더 후, 후 이렇게 힘들잖아요, 발음하기. 그냥 쿠를 길게 뺄 거고요. 여기 코우도 길게 빼서 저 한번 따라 읽어보실게요. 크코. 한 번 더. 크코. 마지막이요. 크코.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. 공항이라는 단어 뭐라고요? 그코라고 읽으시면 돼요. 자, 마지막 단어입니다.
원래 이 지금 그림 보이시면 물론 정답은 나왔어요. 케이크잖아요. 그쵸? 케이크는 영어예요? 일본어예요? 영어에서 온 외래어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카타카나로 써야 하는 게 사실은 맞는데요. 저희 발음 연습 때문에, 그리고 우리가 알기 쉬운 단어 때문에 여기서는 히라가나로 표기를 했다는 것만 살짝 양해해 주세요. 자, 케이크를 어떻게 발음하냐면 카타카나는 요 짝대기가 좀 길게 발음하는 표기이거든요. 발음 한번 해볼까요? 케이키. 그렇죠. 같이요. 케이키. もう一度 한 번 더요. 케이키. 마지막 케이키. 좋습니다.